아, 시간 됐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런 거 좀 해봐, 이렇게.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맨날 이렇게 안 맞아가지고 어떡했네요.
어이, 안 맞는 게 정상이지, 그래.
아, 그런가요? 네, 아, 하나, 둘, 셋 하고 하면 좋잖아요.
어. 아이, 말라꼬, 말라꼬.
네, <laughs> 네, 반갑습니다.
그냥 이래 하면 되지.
네.
네, 잘들 지내셨죠?
아, 날이 추워요.
어, 춥나?
네, 이제 추워요.
이제 뭐, 은행나무, 노란 잎이, 아, 휘날리니까 아주 가을 맛이 제대로구만.
네, 네, 네.
오늘이 절기가 뭔지는 아시오?
오늘 절기요? 아니요, 잘 모르겠습니다. 오늘 절기인가요?
오늘 동지인데? 아, 동지라네.
무슨, 무슨 동지가 벌써 옵니까?
입동인데? <laughs> 아, 이거 아니라고 했잖여.
아, 네.
입동. <laughs> 자, 이제 해월이 되었습니다.
입동. 네.
몇 시인지는 확인 안 했구나.
네?
몇 시인지는 확인 안 했는데 오늘 입동입니다.
네. 아, 네.
이제 해월이 들어갔네요.
네.
자, 수가 반가우신 분들은 축하하고, 화가 반가우신 분들은 근신자중하시기를.
네. 아, 그래도 술월이 그럼 지나갔다는 얘기잖아요.
<laughs> 예, 술월은 끝났습니다.
아이고, 전 너무 좋은데요.
축하합니다.
<laughs> 네.
기다리면 지나가기 마련이죠.
네, 술월만 지나가면 저는 행복합니다.
<laughs>
네, 추워도 좋습니다.
예.
아, 사부님 소설의 내용에 대해서 온일님께서 질문을 해주셨습니다. 네, 낭월명리학당에서 연재하고 계신 오행소설 적천수의 병정화의 마음 중에 우창의 사주 생극 설명에서 나오는 활간법에 대해 자세한 설명을 해달라고 하시는데요. 저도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떤 내용인가요? 제가 그 부분은 안 읽어서.
네, 온일님께서 열심히 주, 중요한 것은 구독자라시라는 거, 구독자시라는 거고, 애독자시라는 거죠.
네. 네. 네.
감사드립니다.
네.
변비치 못한 이야기지만 또 그 시간을 <laughs> 할애해서 읽어주신다는 게 고마울 따름이죠.
네. 네. 네.
자, 사주 생극에 대한 설명에서 활간법을 좀 설명해 달라고.
네. 네.
활간법을 지금 설명하면은 다음 편 어떻게 되죠? 소설의 다음 편이?
아, 다음 편에서 설명이 나오나요?
어, 지금 구체적으로 뭘 좀 질문하셨는지 구체적으로 말씀을 주시면, 음,
병정화의 마음 중에 우창의 사주 생극 설명에서 나오는 활간법이라는데요.
그냥 좀 막연해서 내가 외우진 못하거든.
아, 그래요?
써놓긴 했지만.
아, 하긴 그렇긴 하죠.
<laughs> 어, 가령, 어, 한 문단을 캡처해서 주시고 궁금하신 걸 말씀하시면 우리 답을 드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써놓은 지 한참 뒤에 올리시니까. 네. 네. 네.
<laughs> 어, 언제든지 답은 드릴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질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네, 장을 드래그 하셔가 쭉 긁으셔가지고 복사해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게 답을 드리는 걸로 하고 도망가는 건 아닙니다.
네. 네.
<laughs> 또 다음 편에 좀 기다려보죠. 뭐 얘기 나올란가.
네.
아직 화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아직 진행 중인가요?
음, 어쨌든 우창사주에 대해서 궁금하셨네요.
네.
네, 혹시 설, 만약에 그 메일을 주시면 설명이 좀 부족한 게 있으면 네, 거기다 추가해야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런 방법도 있군요.
네, 그럼요. 이해 안 되면 추가해 드리면 되지. 그, 그 부분을 좀 캡처해 가지고 메일로 주세요.
네. 네. 네.
낭월 골뱅이 지메일로.
네.
<laughs> 그러면은 <laughs> 의견을 드릴게요.
네. 아, 온일님께서 바로 글을 올려주셨어요.
아, 그러셨구나.
우창의 사주에서 사극사나 정극무, 사극진 등이 이해가 잘 안 된다고 하는데요.
아, 왜 사가 사를 극하고 왜 정이 무를 극하고 사가 또 진을 극하느냐고.
네. 네. 으, 그쵸. 보통은 생의 관계인 것 같은데, 생이나 비겁인데.
어, 아, 그 말씀이셨구나.
네.
알겠습니다. 뭐가 문제인지.
네.
원일님이 궁금하시다면 다른 독자들도 궁금할 수 있을 테니까 조금 더 추가로 수정해서 올리고 수정했다고 내가 <laughs> 제목에 달아놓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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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laughs> 궁금한 점에 대해서 그렇게 내가 해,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아, 그럼 소설에다가 업그레이드를 해주신다고요?
음, 수, 수정을 좀 추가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안 보는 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얘기하기보다는 그렇게 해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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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음 질문은 제이님입니다.
네.
네, 지난 강의에서 충미충과 진술충을 제외하고 다른 충은 크게 신경 쓰시지 않는다고 하셨는데요. 원국에 충미충과 진술충이 있으면 어떤 현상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아, 열심히 공부하시네요.
네.
지난 강의 또 보면서 또 복습하시다가 또 궁금한 게 생기셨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질문은 질문을 낳고 다시 질문을 낳아서 질문이 다음이 없나니.
아,
<laughs> 그래서 본, 본 구절 같지 않아?
아멘 할 뻔했습니다.
아, 그렇지?
<laughs> 네.
<laughs> 저원일입니다.
네.
마지막엔 아멘으로 깨침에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네.
아, 알았다. 이런 거겠죠?
네. 아, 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나올 생각입니다.
네.
자, 다른 충은 왜 신경 안 쓰는가부터 이해하셨겠죠?
네.
그냥 생극으로 보면 되기 때문입니다.
네.
생극은 충이 아닙니다.
네.
아, 그렇지. 생과 극만 있지.
그러면 인신충과 뭐 사해충 뭐 그런 부 네.
그렇지. 인신충, 사해충, 자오충, 묘유충은 충이 아니다.
네.
무엇인가?
네.
극이다.
아.
극이라고 보면 됩니다.
네.
그건 충이 아니기 때문에 극으로 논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네.
해도 되고, 네, 극.
어, 그렇게 또 쓰시는군요. 칼, 칼도사가 더, 더 멋있어요.
그렇게 해도 돼. 더 멋있나? 그렇게?
네.
음, 좋아.
<laughs> 네.
극이다. 아, 그래서 그건 극으로 보면 되는데, 진술충, 진술과 어, 진술 말씀하시는 것이 충미.
네. 네. 네.
충미는 같은 토라서 토끼리 만나면은 부딪히면 당연히 충이죠.
네. 어, 네.
그래서 충이라고 할 만하다. <laughs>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네. 같은 성분끼리 부딪히다 보니까요.
그렇지.
네.
<laughs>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궁금하신 거잖아요.
네.
네, 제인양님 궁금하신 것.
네. 네.
자, 진 중에는 뭐가 들었나요? 계, 을.
네.
또 술 중에는
정신.
정, 신. 이렇게 들어있죠.
네. 네.
자, 토는 어차피 같으니까 토는 뭐 논외로 합니다.
네. 네.
토끼리는 뭐 충해봤자니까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네. 네.
<laughs> 수극화가 생깁니다.
네.
금극목이 생깁니다.
네.
이것은 부딪히는 바람에 혼란이 발생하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뭐라고 그러느냐?
네. 네.
내부 손상.
갈등?
<laughs>
<laughs> 손상. 네.
자, 가령 이런 거죠. 진중에 을목을 용신으로 삼았다.
네.
충이 일어났다.
네.
손상.
음.
어, 술중에 정화를 용신으로 삼았다.
네.
진술충이 일어났다.
네.
뭐여 그럼?
손상.
손상. <laughs> 이렇게 이해하면 됩니다.
네.
<laughs>
네.
충미는 그럼 뭐가 돼 있나? 어, 축, 축은 신 들어가지?
네.
신계.
네.
또 미는 을정 이렇게 나오지?
네.
자, 충미충이 있다.
네.
그러면은 어, 을이 용신일 때는 어, 극받, 극받아버리지?
네. 네.
그러지?
손상받죠.
어, 또 손상받지?
똑같이. 네.
자, 그런데 만약에 신이 용신이다.
네.
그럼 손상받을 필요가 있나 없나?
안 받죠.
여기서 받네.
아.
한 집안에 들어앉아 있다 보니까.
아, 네.
자, 또 을이 용신일 때 여기서 받고, 금이 용신일 때 여기서 받고, 근데 계가 용신일 때는 극받을 게 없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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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자체가 뭐예요?
네.
토잖아.
네.
여기서 그걸 받겠지.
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내부 손상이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아, 충, 아, 충미충과 진술충은
예, 충되면 없어진다 이런 말도 있는데 그거는 믿을 수 없고 없어진 않아요.
네. 네.
자, 차가 두 대가 부딪혔으면 차가 사라졌습니까?
부서졌죠.
그렇죠. 예, 손상으로만 이해하자.
네. 네.
낭월에 보는 이 충미충, 진술충은 손상 정도로 이해하면 될 거라고 이렇게 이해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참고되셨겠죠?
네.
참고되셨겠죠?
네. 그 정도면 되지 싶습니다.
<laughs> 자, 다음.
네. 아, 그리고요.
음.
그, 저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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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전에 이야기 나눈 내용 중에서 럭키 A님께서 그 질문하신 내용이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아서요.
아, 네.
네, 안신부의 의미라면 꼭 옛 부적의 형태로만 작성할 이유는 없겠네요. 상담자와 상담 요청자의 신뢰만 유지된다면 그 형태가 무엇이든 상관없겠죠? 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물론이죠.
네.
그런데 이제 보통 이제 집에 가지고 가서 꺼내보는 사람이 있는데 거기다 부처불자 써놨으면은 이 부적이 뭐 이래 그럴 수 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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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신뢰가 중요한 거네요. 서로 간에.
물론이지.
네.
신뢰감이 있다면, 아, 몸은 어떻겠습니까?
네.
염주 하나 줘도 부적이 될 수 있고, 어, 뭐 꼭 부적 형태 그 뭐 옴칙 써있는 옴극금 열울령 이거 써있는 거 아니라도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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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떤 또 불자님 같은 경우는 그 오색실 같은 것도 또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던데, 그,
아, 오색실은 어, 어디서 나오는 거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저도.
아, 그래?
네.
부처님 이제 새로 모실 때 점안식을 하거든.
네. 아.
그게 이제 오색실을 써요. 서기, 서기줄이라고 그래서 부처님 이마에서 광채가 나왔다.
아. 네. 네.
이런 상징으로 오색실을 늘여놓고 합니다.
네. 그게 부적의 효과가 있다고 말씀하시는 걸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렇지. 이제, 어, 그걸 끊어놨다가, 그래, 이제, 루시님이래.
네. 아, 네, 루시님.
<laughs> 루시, 루시가 최초의 인류의 이름이 루시던가?
아, 아, 그러네요. 다시 보니까. <laughs> 네.
뭐, 오디세 이천인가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점안식 할 때 쓴 걸로다가 부적으로 삼아도 됩니다.
네.
네, 아무 상관없습니다.
네. 네.
잘, 질문 잘하셨습니다.
네.
그 정도로 하고요.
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정직한 티비님께서 질문하신 내용인데요.
어, 운영하시나 봐요. 정직한 티비? 어, 보러 가야 되겠네.
네. 네. 구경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우선 질문은 천간과 지지의 십성이 같으면 천간의 십성과 지지의 십성은 어떻게 다른가요? 라고 되어져 있네요.
십성이 다를 수가 있나요?
어, 아니, 글자가 다를 거 아니에요.
아, 글자가.
네. 만약에 뭐 갑목을 놓고 봤을 때 뭐, 네.
아, 작용이, 작용은 다를 수 있죠.
네. 글자가 다른데 작용도 다르지 않을까요?
자, 십성은 같은 십성인데, 자, 이런 거지.
네.
그 예를 들어서, 어, 적절한 비유인지 몰라도, 어, 저, 갑, 갑인이다.
네. 일간이 갑목일 때.
어? 갑, 갑목.
네.
자, 일단, 어, 갑목이라고, 갑목이 나왔나? 그건 아니지?
아니요, 없어요. 예를 들자면 갑목이 먼저 <laughs> 생각이 나서요.
자, 예를 들어서, 아, 그래. 자, 갑인이라는 게 있다.
네. 네.
그죠? 들어왔다. 그게 식신이라고 칩시다.
네.
그럼 임수라고 하면 되겠지?
네. 네.
자, 임땡이다.
네.
운에서 들어왔다.
네.
그러면은, 어, 식신이죠? 식신이죠? 아, 이렇게 봐야지.
네.
<laughs> 식신이죠?
네.
똑같아요.
네.
그런데 천간과 지지가 그럼 똑같으니까 달리 해석이 됩니까?
네. 네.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네.
자, 천가 지지에 가는 신, 임신이다.
네.
그러면 어떨까? 천간의 갑은 아무 손상이 없는데 지지인은 어때요?
네. 타격, 충격을 받죠.
손상을 받았죠.
네. 금극목으로 손상을 받게 되죠.
물론 갑인이 아니라 다른 임인이라 하더라도 마찬가지죠.
네.
인은 손상을 받습니다.
네.
그러니까 똑같은 식신인데도 그 작용 상태는 다를 수 있다는 거지.
네. 네.
이것은 용신을 아시고 나면 원국에서 그 파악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네. 네.
이것이 운 공부입니다.
네.
예.
그리고 이렇게 질문을 해주실 때 사주를 직접 적어서 질문을 해주시면 저희가 설명하기가 조금 더 수월합니다.
예, 뭐 참고할 수, 참고할 수 있겠죠.
네, 참고로. 네. 네.
그래서 용신과 운이 작용할 때 질문 잘 하신 거예요.
네.
간지가 다릅니까? 할 때 다를 수 있습니다가 정답입니다.
네.
절대 다릅니다는 아니고 같을 수도 있으니까 예, 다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말씀드리고 공부도 하시다 보면 아마 스스로 답을 찾으실 걸로 생각이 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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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어, 앞에 질문에서 제이님께서 질문한 내용 중에서 추가 질문입니다.
어,
네, 그러면 용신은 아니지만 충된 글자에 근을 하고 있는 오행도 타격을 받겠지요?
그렇죠.
아, 그런가요?
뭐 혼자만 죽을 수 없다.
네.
네, 같이 <laughs> 영향을 받는 걸로 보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지지님?
아까 참 질문 중에 대운과 세운이 충돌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네.
효숙님?
지지님은 질문 따로 뺐으니까 천천히.
아, 네. 알겠습니다.
자, 효숙님 대운과 세운 충미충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패스하고요. 네.
물론 뭐 충한다면 토가 용신일 때는 괜찮습니다.
네. 아, 토가 용신일 때는?
토는 오히려 더 뭐 늘어난다고도 말해요.
네.
그런데 이제 다른 지장간에 들은 게 용신일 때는 부담을 느낄 수 있다.
네. 네.
단 낭월은 대운은 논하지 않는다.
네.
고로 대운과 세운에 충할 일이 없다.
없다. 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너무 간단하면 해결하시죠.
네. 네. 아, 그러면 하나 더? 네, 하나 더 질문 해결하고, 네, 사주 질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지요.
네, 김상현님께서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laughs>
아, 배우자 운을 볼 때 일지도 보지만 재성이나 관살의 희기도 보는 건가요? 본다면 일지와 재성의 희기가 비율을 어떤가요?
오, 열심히 하고 계시네요.
네.
음, 좋습니다. 공부하시는 흔적이 막 느껴집니다.
네.
예, 서향, 묵향이 난다 그러잖아요.
네. 네.
<laughs> 어, 묵향이 뭐지?
묵향이요?
음.
붓글씨 쓰고 난 열심히 쓰다 보니까 그 향 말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그렇지. 먹, 먹냄새.
네, 먹, 먹냄새. 네.
어, 먹을 갈은 냄새가 묵향이야.
네.
먹 좀 갈아봤다는 얘기지.
네.
요새는 키보드 좀 쳐봤다.
네.
자판 몇 개 갈아봤어? 이런 거지.
아, 아, 그렇죠.
<laughs> 옛날에는 벼루 구멍 낸 걸로 자랑을 삼습니다.
아, 네.
요새는 자판 바꾼 걸로.
자판에 글씨도 없어집니다. 많이 치면.
어, <laughs> 그렇지?
네, 글씨가 사라집니다. 네.
해요.
네.
<laughs> 아, 효숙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네.
아무 걱정할 거 없습니다. 네, 지나는 길에 한 말씀 얹어드리고요.
네. 네. 그 배우자 운 보실 때.
음, 자, 배우자운은 비중이 일지로 봅니다.
네.
비중. 일지가 공격을 받으면 배우자가 힘든다고 해석할 수도 있고 그런 정도는 가능하죠.
네. 네.
그러나 자, 남자일 경우에 일지와 함께 재성을 볼 필요가 있느냐?
네. 네.
그렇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아, 네.
괜히 일만 많아지니까 단순화시켜서 올해 내 배우자에게 어떤 일이 생길까 궁금하다면 가령 이런 거죠.
네. 네. 네.
일지에 뭐 진술, 충미, 토가 있다. 예를 들어서 그럼 임인년이 되었구나.
네. 네.
인목이 들어와서 배우자가 좀 부담을 느낄 일이 생길 수 있겠구나.
네. 네.
또는 어 뭐랄까 화, 아 그렇지. 그러니까는 이제 화가 있다면 일지에 올해 배우자는 어, 목을 만났으니까 더 재미있겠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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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힘을 받겠구나. 이런 정도 그건 가능한 걸로 보겠습니다.
네. 네.
공부하시다가 또 궁금하신 것은 또 언제든지 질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일단 희귀 비율이 별로 없다. 이리 말씀드리는 걸로 답을 삼지요.
네. 네. 네, 카렌님 반갑습니다. 안 늦었습니다. 아직 일부 진행 중입니다.
아, <laughs>
<laughs> 네, 페카르디올라님 반갑습니다.
아, 쏙쏙 찾아오시네요.
네, 페카르디올라님 질문은 이따가 이제 좀 사주 좀 풀고 나서요. <laughs> 네, 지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네, 처음에 질문해 주신, 아, 천재님.
많이 기다렸습니다.
네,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네, 이제 풀이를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아, 일 번이 되겠네.
네.
음, 사주가 경신, 음,
경신년, 을유월,
을유, 신해,
신해일, 임진시.
임진.
네.
사주 보는 게 제일 반갑죠.
네, 그럼요.
여러분들도. 네, 공, 공부하는데도 이보다 좋은 게 없으니까.
네. 네, 다른 또 내용들은 또 다음 라이브 때 또 추가로 또 이어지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사십이 세.
네.
성별은 없네.
성별은 안 보입니다.
네.
네, 사업운이 궁금하다고 하십니다.
아, 사업운.
네.
음, 그렇군요.
네, 될 듯 안 될 듯 잘 안 풀리나 봅니다.
아, 사업 중이시군요.
네.
사업 중입니다.
네.
자, 그럼 내년에 운이 어떤가 보면 되겠죠.
네.
내년 사업운이 궁금하시니까.
남성이라고 하십니다.
아, 남성.
네.
네, 좋습니다.
어, 질문을 하셨던 적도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뭐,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네. 음, 네.
뭐, 질문 다시 할 수 있는 거니까.
어, 그럼요.
음.
네.
자, 내년 사업운이 궁금하니까 한번 또 질문해 보셨습니다.
네. 네.
자, 용신들 찾으실 동안에 또 가나다라 마바사를 해야죠.
네. 아, 아주 작가타파.
<laughs> 네, 아자차카타파.
<laughs> 네.
네. 용신 찾고 또 질문이 용신 세 분까지 기다려 드릴까요?
네. 세 분 올라오면 네, 진행하도록 하죠.
네. 아, 그동안에.
세 분이 올라오셨습니다.
어, 그래?
네.
어.
수목으로 통일됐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온일님, 유정님, 자원님, 곤지곤지님 바로바로 올라오시는데요.
아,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럼 통일된 걸로.
네, 말이 끝나자마자 올라왔습니다.
자, 수용신, 목희신.
네.
네, 좋습니다. 의견 통일.
네.
자, 수목용신입니다.
네.
내년은 무슨 년입니까?
내년은 임인년입니다.
임인년. 임인년은 뭡니까? 다들 그 정도는 아시고 앉아 계시겠죠?
수목입니다.
<laughs> 채팅창 앞에.
네. 어, 네.
내년에 몇 점짜리예요?
백 점인데요.
자, 구십오 점 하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낭월은 백자 쓰기를 두려워합니다.
네.
아, 백자 쓰려면은 상당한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네.
예, 왜냐하면 백이면 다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구십오라고 하면은 나머지 오가 있잖아요.
음, 네. 아, 네.
예, 여지.
구멍.
자, 오가 뒷문입니다.
<laughs> 네, 구멍. 네.
예, 뒷문, 구멍 아니고 뒷문.
뒷문.
예, 뒷문 열어놓고 <laughs> 예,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네. 네.
사실 백 퍼센트가 어디 있겠어요.
네.
자, 내년에 운을 공부 중이시니까 살펴보는 법을 한번 대입해 보면, 임자가 들어왔을 때 용신이 살아납니까?
네. 네.
용신의 부담을 느낍니까?
임자가 늘어, 들어왔을 때요?
네.
어, 좋죠.
좋죠. 여기 임자 있는데 또 하나 추가네.
네. 네.
임 추가요.
네.
예, 을목은 어때요?
을목도 좋죠.
여기 지금 잔뜩 시달리고 있는 상태에서 을목이 확 이 생을 받아버리네.
네. 네.
자, 참고로 아, 정말 좋은 자료예요.
네.
이런 자료도.
네.
이 시간의 임수가 을목을, 월간의 을목을 생할까요?
아니요.
예, 못 생하는 걸로 봅니다.
네.
못 생하는 걸로 봅니다. 예, 주머니 속에 구슬이 아닙니다.
불가능하죠. 네.
예, 딱 배치되어 있습니다.
네.
레고 블록처럼.
네.
<laughs> 자, 그리하여 생은 이 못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이 재물, 이게 재성이잖아요.
네.
자, 재물이 고립돼 있죠.
네.
재성 고립이 사실은 맞죠. 예, 재성이 고립돼 있습니다.
네. 네.
될 듯 말 듯이라는 말이 공감이 된다는 얘기죠.
아, 네.
이래 재성이 고립돼 있으니 항상 애쓴 것만큼 결과가 주어지지 못한다는 얘기죠.
네. 네. 네.
그래서 답답하고 안타깝고 어, 좀 미래가 좀 불투명해 보이는 그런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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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것도 군겁쟁제의 형상이라고 볼 수 있나요?
그렇죠. 군급쟁제죠. 이렇게 요 부분적 군급쟁제.
네. 네.
<laughs>
비겁들이 쟤를 다 탐하고 있어서 안, 좀 아쉬워 보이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임수가 딱 들어와 버리면 이 을목에게는 어떤 일이 생길까요?
네.
예, 그야말로 복된 메시지죠.
을목이 좀 자유로워지겠죠? 네.
그걸 뭐라 그래? 복음이라 그러지?
복이, 아, 복, 아, 복음.
복음, 복, 어, 복음, 복된 소리.
<laughs> 한자를 안 쓰면 오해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그래서 한자가 좀 필요해요, 가끔은.
<laughs> 네. 아, 네. 복음이 그렇게 썩 좋은 것만은 아닌데 한자를 보니 좋은 거네요.
예, 축, 축복의 메시지가 날라왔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이해되실 거예요, 천재님. 음, 그 다음에 인목을 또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보통 대입할 때 천간대로 지지대로 이렇게 대입하는 것이 일단 우선적으로 필요합니다.
네. 네. 네.
자, 인목이 들어왔을 때는 어, 신목, 인, 신금에게 한 대 맞네.
네.
유금에게도 맞네.
네.
그리고 해수한테 오, 해수한테서 힘을 받네?
네.
그래서 앞, 여기 젊어서는 인목운이 계기능을 발휘 못한다고 말할 수 있어요.
어, 그때 들어왔으면요.
요것은 이제 뭐 때문에 그런가? 플러스 주운 때문에 그래요.
네.
대운 대신에 주운을 본다는 걸 또 지나는 길에 한 말씀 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 마흔, 사십이 넘었습니다.
네.
어디쯤 가고 있죠?
일주에 작용을 하고 있죠.
여기쯤, 여기쯤 가고 있네요.
네.
사십부터 육십까지.
네.
자, 가장, 예, 물론 운 자체도 이미 좋습니다.
네.
어, 좋은 운으로 가고 있는데, 신축년은 힘들었죠.
네. 네.
자, 신자가 들어와서 어떻게 합니까? 을목,
또 군겁쟁제가.
숨도 못 쉬게 만들어요.
네.
축은 그것도 응원해주고 있고, 그래서 아, 힘드셨겠다.
네. 네.
아, 코로나가 아니라도 힘드셨을 법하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네. 네.
운 대입하는 방법입니다.
네.
그런데 이제 임인년이 딱 되는 순간 방향이 확 몇 도로 바뀌어요?
백팔십 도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어. 어떤, 어떤 사람은 좀 과장되게 한답시고 삼백육십 도 바뀐대.
그럼 제자리로 돌아오잖아요.
<laughs> 그런 경우, 이 뜻은 이해해요.
네.
<laughs> 그렇지만 사실은 조금 문제가 있다.
<laughs> 네.
너무 같다.
네.
<laughs> 백팔십 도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네.
더군다나 이어지고 있네요.
네.
자, 계묘까지 대동소이 하죠.
네.
갑진은 어때요?
갑진도 나쁘지는 않은데, 네.
이 갑진은 얘한테 물론 한 대 맞겠죠. 그런데 이미
이- 임수가 있으니까.
생해주고 있잖아요.
네.
자, 원고에서 놀고 있던 이미 갑을 만나는 순간 활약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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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능력 발휘를 제대로 하는군요.
그래서 물론 놀진 않지, 용신인데 왜 놀겠습니까?
네.
더욱더 그 기능을 활성화시킨다.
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앞으로 삼 년은 좋은 걸로?
재밌다.
네.
재밌을 테니까 뭐 금년에는 노력, 노력을 안 하신 것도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운이 조금 영향을 미쳤다, 끼쳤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좀 더 분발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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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내년에는 재밌다고 말씀하시기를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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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있음, 답변 주셨습니다. 네, 하고요. <laughs>
아, 그러셨구나. 좋습니다.
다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곤지곤지님 질문입니다. 아, 한, 일 세?
아, 이 번이군요.
네.
사주만 있으면 우리는 논할 수 있습니다.
네, 신축년.
손자니까 플러스 일 세.
네.
<laughs> 올해 났군요.
네.
그렇지, 당연히.
무술월?
음.
에? 이, 아, 어, 네.
지난달에 나왔네?
계묘일, 경신시.
네. 경신.
네.
음. 이렇게 됐군요.
네, 적성을 알고 싶다고 합니다.
<laughs> 벌써부터.
<laughs>
그럼요. 뭐 적성 관심 가져보죠. 뭐.
네.
<laughs> 사주 번호요?
네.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 썼습니다. 안 보입니까?
네.
어, 자원님 안경을 빼, 빼놓고 앉으셨군요.
아, <laughs> 네.
네, 안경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사주가 보이시면, 음, 자, 또 용신 찾아보시고요.
네. 네.
용신 찾기는 어렵지 않을 것 같네요.
네.
금수, 네, 김창현 바로 금수.
네, 김창현님 일 등 나왔습니다. 금수.
금수. 음.
네.
뭐 다른 의견이 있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어, 네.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음. 없을 것 같죠?
금수. 네.
음.
금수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금수 가자.
네. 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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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수 올라옵니다.
아, 그렇지. 오늘은 용신 쉬운가 보네.
네. 네.
자, 금수 하고.
네. 네.
자, 적성을 보니까 용신은 그 중요하지 않죠?
네.
네, 적성 보면 되니까.
네. 네.
아, 관이 합됐군요.
네.
아, 관이 합되면 어떠냐고 궁금하셨군요.
어, 네. 네.
자, 관합.
네.
말하면 되죠?
네.
자, 관합자는 양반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네.
양반이 무엇입니까?
네.
체면 알고 염치 안다.
네. 네.
이런 뜻이죠.
네.
남을 배려할 줄 안다.
네.
어, 너무 자기를 내세우지 않는다.
네.
겸양지덕이 있다.
네.
이게 그 제일 궁금하셨나 보네요.
음.
그 겸양지덕이 있는 것이 여기 무기합 말하는 거잖아요. 네, 관합된 것이다.
네. 네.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음, 좋습니다.
네.
자, 맹가님은 토금이라고.
설마 잘못 하- 입력하셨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자,
아, 아, 안 그러실 수도 있기는 하겠네요.
음,
시, 시주가 경신이다 보니까.
아,
네, 그렇게 보실 수도 <laughs> 있겠는데요.
어쨌든 금, 어, 수로 합의를 본 걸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아, 안 보이죠? 무슨 뜻이지? 화면을 올려놨다는 게?
아니, 유튜브 이거를 위로 하면은 화면 위가 가려져요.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제가 위에 노란 거 표시해 놓은 게 안 보이셨던 거예요.
아, 네.
아, 저걸 여기 보면 되는데 왜 그걸 보느라?
아니, 이제 순서 이름이랑 위에 나오니까요.
음, 아, 음, 그렇구나.
참고로. 네.
<laughs> 자, 자기 과실에 대해서는 스스로 반성하시고, 예, 글 올리신 건 괜찮습니다.
네. <laughs>
<laughs> 자, 관합 괜찮습니다.
네. 네.
양반입니다.
네.
양반이고.
네.
아, 이 사주는 관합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인덕이 있다는 거지.
바로 옆에 용신이 있어서 이뻐 보여요.
야, 인, 이거 흔히 그러잖아요.
용신도 튼튼해 보이고요.
인덕이 있다. 우리 보통 말하는 그거죠.
네. 네.
사람의 덕을 본다. 이렇게 말하죠.
네. 네.
특히 윗사람이 특히 더 중요하죠.
네.
윗사람, 이런 의미가 더 큽니다.
네.
윗사람의 덕을 보게 될 테니 참 좋구나.
네. 네.
시를 잘 탔구나.
네.
마치 시를 받아서 낳은 것처럼 절묘하게 신시를 타고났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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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요.
음, 그래서
지- 정말 시가 이뻐 보여요.
네, 그렇겠네.
아, 네.
음, 좋습니다. 그래서 뭐 잘 자라서 국가에 큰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아, 그럼 적성은 국가에서 일하는 걸로요?
네. 공무원.
아, 공무원.
음, 공무원을 잡아도 되겠구나.
네.
자, 공부 열심히 할까요?
네.
어려서? 여기 연, 연주에 인성 떠 있잖아요.
네. 네.
<laughs>
말 잘 듣고 공부 잘할 것 같아요.
예, 공부, 공부 열심히 하겠죠?
네.
그래서 공부, 가방끈이 깁니다. <laughs> 형편만 된다면, 많이 가르치면 배운 만큼 써먹을 수 있을 거라고 봐도 되지 싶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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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정도면 되겠죠?
네.
특별히 다른 것은 뭐, 예, 아직은.
네.
<laughs> 네.
네. <laughs> 적성이 궁금하다고 하셨으니까요.
네, 적성에 대해서 참고되셨기 바랍니다.
네. 아, 그러, 어, 저희가 지금 사주를 두 분 풀이했는데, 네, 파란하느님은 잠시 쉬었다가 저희가 이 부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네, 시간이 어느덧 오십 분이 넘었네요.
음.
그래서 열 시에 다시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